저는 짝사랑을 하고 있어요. 오늘의 여섯 번째 사연, 저는 짝사랑 중입니다. 사연입니다. 사연 들으러 갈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한 평범한 5학년 초등학생입니다. 저는 지금 짝사랑을 하고 있어요. 그 애를 예전부터 좋아했어요.
세상이 날 떠나는 듯한
왜냐하면 그 애랑 유치원을 같이 나왔거든요. 그런데 그 애가 이사를 갔어요. 영어차도 같이 탔었는데
떨어지는 저 해는 내일 다시 올 텐데
이 애랑 같은 학교인데 이제 전학 갈 예정이래요.
비춰졌던 햇살은 아닐 것 같아.
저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? 고백을 해야 하나요? 아니면 계속 짝사랑을 해야 하나요?
소란스런 이별을
사연 감사합니다. 익명님, 고백해보세요. 다른 분한테 뺏길지도 몰라요. 고백해서 잘 되면 좋겠어요. 다른 분들도 사연 많이 보내주시고
좋아서 웃긴 가끔씩은 행복의 맛을 봐도 아직도 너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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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eep in me.
해결책도 많이 써주세요.
누군가에게 맘을 줄 때면 반을 남기는 습관이 있어. 다 줘버리면 떠날 것 같은 이상한 그 예감이 싫어. 한틈 껴둔 누구도 수조차 없는데.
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. 안녕.